자, 우리는 삼십 번 문제를 풀어보자. 자, 그런데 삼십 번 문제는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평소 문제집 같은 풀, 문제집 같은 거를 풀다 보면 너무 어렵게 나오는데 여기는 진짜 너무너무 쉽게 내줬어. 아마 어, 시험지를 보지 않고 딱 봤을 때는 어? 이거 나왔네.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? 라고 하고 지레 겁먹고 아마 안 풀었을 경우도 많은데 이건 실제 읽어보면 정말 정말 확통 문제 중에서 거의 가장 쉽지 않았을까? 라는 생각이 나와. 물론 푼 사람들은 엄청 쉬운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너무너무 어렵지. 자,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. 이건 쭈르르 한번 읽어보면 무슨 의미인지는 알아. 여기 동전이 어쨌든 일 번 동전, 이 번 동전, 삼 번, 사 번, 오 번이 있는데 얘가 지금 앞면, 앞면, 뒷면, 뒷면, 뒷면 돼서 세 번 해가지고 너 앞면 나오게끔 하는 거 아니야, 그치? 근데 요거는 생각해보면 되게 간단한 게 첫 번째 방식은 뭐야? 얘, 얘, 얘가 나오면 돼. 한 번씩 다. 그럼 다 앞면 되잖아. 하나씩. 그치? 그러면 삼 번이 나올 확률이 얼마야? 육분의 일. 사 번 나올 확률이 육분의 일, 오 번 나올 확률이 육분의 일. 근데 이게 순서가 어느 게 먼저 나올지 모르잖아. 어쨌든 순서만 있으면 되잖아. 그치? 삼, 사, 오 나올 수도 있고, 뭐, 육, 사, 뭐, 오, 이렇게 아니야. 뭐, 삼, 사, 오, 뭐, 삼, 오, 사, 사, 삼, 오, 이렇게. 어쨌든 순서니까 곱하기 얼마? 삼, 피 삼. 해주면 돼, 그냥 이렇게. 그치? 그럼 요거는, 어, 육의 삼 승 곱하기, 뭐야, 삼, 이거 육 나오니까 뭐야? 삼십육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네. 그치? 간단하지? 두 번째. 두 번째 생각을 해보면, 어? 육이 나오면 다, 지, 다 지준다 그랬거든? 그러면 일 번, 이 번이 한 번씩 나오고 그냥 육 번 나오면 돼. 육, 육. 나 주사위 던져봐. 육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, 그치? 자, 일 번 나올 확률 얼마? 육분의 일. 이 번 나올 확률도 육분의 일. 육 나올 확률도 육분의 일이야. 그럼 육분의 일 곱하기 육분의 일 곱하기 육분의 일인데 다시 이게 순서가 뭐 나올 수 있잖아. 그치? 순서를 일렬로 배열하면 되는 거니까 곱하기 삼 백분의 삼 피 삼 또 하면 돼. 그럼 얼마 또? 삼십육분의 일 끝! 그치? 너무 쉽게 나오지, 그치? 합치면 되겠네. 그러면 십팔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지. 맞아? 정답은 얼마? 바로 십구라는 건데 이건 너무 쉽게 나와서, 그치? 어, 누구나 다 맞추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긴 해. 응?